십일월 둘째 주 구역 모임 소그룹 성경 나눔입니다. 오늘은 라오디게아 교회를 향한 말씀이란 제목으로 요한계시록 삼 장 십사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 말씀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흐름을 살펴보겠습니다. 라오디게아 교회 배경부터 잠시 살펴보겠습니다. 라오디게아는 금융과 의료, 직물산업의 중심지며 특히 의료와 관련된 멘카루를 주신으로 섬기고 있습니다. 라오디게아는 식수 문제가 심각했습니다. 동쪽에는 시원한 물이 흐르는 골로새, 북쪽에는 뜨거운 온천이 나오는 히에라볼리가 있었지만 라오디게아 지역으로는 물이 제대로 공급되지 못했습니다. 이들 지역으로부터 물을 공급받았지만 골로새에서 온 물은 시원한 물에서 미지근한 물로, 히에라볼리에서 오는 물은 뜨거운 물에서 미지근한 물로 바뀌게 마련이었습니다. 이마저도 오는 동안 광물로 오염되어 식수 문제 해결이 급선무였습니다. 이런 배경 속에 라오디게아 교회를 향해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아멘이시며 충성되고 참된 증인입니다. 아멘과 충성되고 참되다라는 건 어근이 서로 동일합니다. 즉 충성된 증인을 요청하고 있습니다. 라오디게아 교회가 가져야 할 부분이 충성된 증인입니다. 이 부분은 후에 등장하는 이십 절과 연관이 되어 있습니다. 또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의 창조의 근본이라고 묘사합니다. 창조라고 하니 처음 에덴 동산에서의 창조를 떠올리시겠지만 여기서 말하는 창조는 새 창조입니다. 즉 영적으로 죽은 라오디게아 교회에 필요한 부분이었습니다. 라오디게아 교회는 칭찬이 없었습니다. 오히려 행위의 미지근함을 책망하고 있으며 부유하다고 자랑하지만 실상은 영적으로 궁핍하다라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이는 칭찬도 위협도 박해도 이단도 없는, 즉 죽은 교회를 보여줍니다. 사탄이 아무런 위협을 느끼지 못하는 교회인 것이죠. 자만하여 부유하다고 자랑하는 교회지만 오히려 가난하고 눈멀고 헐벗은 교회였습니다. 사명에 대한 열정도 현실에 대한 판단도 없는 교회였고 현실에 순응해버리는 타협하는 교회였습니다. 이런 라오디게아 교회에 예수께서 권면과 경고를 하십니다. 미지근하지 말고 차갑든지 뜨겁든지 하라고 하십니다. 또한 그리스도로부터 금과 흰옷과 안약을 사고 열심을 내고 회개하라 명하십니다. 즉 영적 빈곤을 영적 부요로 만들고 영적 시력이 저하된 것을 회복하여 분별력과 통찰력을 얻으라고 합니다. 특히 열정을 회복하여서 신실한 청지기가 되는 것입니다. 신실한 청지기란 무엇일까요? 이십 절과 연관지어 보시겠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이십 절은 보통 신자의 집에 손님으로 오신 예수님이라든지 혹은 믿지 않는 이들 밖에서 노크하며 맞아들이기를 요청하는 그리스도의 모습으로 그려왔습니다. 이 본문은 누가복음 십이 장과 마태복음 이십사 장, 마가복음 십삼 장에 깨어있는 청지기의 비유에서 온 것입니다. 즉 밤중에 도착하는 주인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주인이 언제 올지 모르지만 항상 깨어있고 준비되어 있는 청지기의 모습을 요청하신다라는 겁니다. 라오디게아 교회에게 말씀하시는 예수님을 아멘, 충성되고 참된 증인 이렇게 묘사하는 것은 현재 라오디게아 교회가 참되게 충성되지 못한 청지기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열심과 더불어 깨어있음으로 주인을 기다려야 하지만 라오디게아 교회는 그렇지 못했습니다. 이제 성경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입니다. 라오디게아 교회에게 말씀하시는 예수님은 어떤 분이실까요? 라오디게아 교회를 향해 말씀하시는 예수님은 아멘이시며 충성된 참된 증인입니다. 아멘과 충성되고 참되다는 같은 의미입니다. 라오디게아 교회가 충성되지 못하고 참되지 못함을 지적하며 충성된 자로 설 수 있도록 요청하시는 예수님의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특히 문 밖에서 두드리는 주인 되신 예수님을 통해 충성되고 참된 청지기로서의 모습을 요청하고 있는 것이죠. 또한 하나님의 창조의 근본으로 새 창조로 영적인 회복을 할 수 있도록 인도하고 계십니다. 두 번째 질문입니다. 라오디게아 교회에 주어진 책망은 무엇이었고 칭찬 또는 위협이 없었던 이유는 무엇일까요? 라오디게아 교회는 미지근했습니다. 그리고 부유하다고 자랑했지만 실상 영적 가난함에서 벗어나지 못했습니다. 이런 교회를 향해 칭찬도 없고 심지어 박해나 위협도 없었습니다. 그 이유는 죽은 교회였기 때문입니다. 사탄도 위협을 전혀 느끼지 못했습니다. 열정도 잃어버리고 현실에 순응하며 타협하며 그 시대의 가치관을 받아들여 교회의 의미를 상실해버렸습니다. 수치도 모르는 교회였기에 더 이상 위협받을 이유도 없었던 겁니다. 세 번째 질문입니다. 라오디게아 교회는 이제 어떤 태도를 가져야 할까요? 미지근한 근성을 버리고 열심을 내어야 합니다. 그리고 영적 분별을 잃어버리고 어두워졌던 것을 회복하도록 회개해야 합니다. 무엇보다 충성된 증인으로서 주인이 오실 때까지 최선을 다해 준비하는 청지기의 역할을 잘 감당해야 하겠습니다. 삶을 향하여 들어가 보겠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영적 빈곤과 영적 시력 저하를 우리는 회복해야 합니다. 라오디게아 교회는 스스로 부자라 칭하였지만 정작 영적인 빈곤 상태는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영적인 눈이 어두워서 자신의 모습을 알지 못했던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요청하시는 것은 우리 또한 영적 빈곤과 시력 저하를 점검하고 깨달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영적 시력을 회복하여 분별력과 통찰력을 가지도록 해야 하는 것이죠. 자신의 영적 빈곤을 깨달아 영적인 부유함으로 그리스도께 나아가도록 해야겠습니다. 두 번째입니다. 열심히 청지기의 사명을 끝까지 감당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열심을 내라고 요청하십니다. 특히 청지기로서 충성된 열심을 원하십니다. 주인 되신 그리스도께서 타지에 가셨다가 알지 못하는 시기에 돌아오십니다. 우리 문 밖에 서서 두드리실 때 신실한 청지기라면 깨어서 맞이할 겁니다. 충성되지 못한 자라면 주인이 도착하셨는지도 모를 것이고 맞아들일 준비도 되어 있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에게 열심을 다해 청지기로서의 사명을 다할 것을 요청하고 계십니다. 이상으로 십일월 둘째 주 구역 모임 소그룹 성경 나눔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